เนี่ซาธานีโรฟายสัตการครับเทศการเทศการริมแม่น้ำฮันทุกคนมากมายสวัสวดีครับตอนนี้พมไปเทศการปลูกไฟยยอยโดครับปีรหนึ่นคงครั้งที่เกาหลีมีเทศการ์ลูกไฟยนายโซว ครับวันนี้เทศกาลจะาปอดตอนหนึ่งช่นงวิสนาทีครับรุเติมมาครับซนยมไฟยูมอเตอร์ไซค์ครับเออสียงดังเข้าเขาจะไปเออทศกาลครับเทศกาลนี้มีชื่อเสียงก็ลยอยจะมีผู้คนผู้คนมากมายครับตำรวจครับ 아롯롯담 어, 로아 담루아 아니 폴리스+ 폴리스 크라 롯롯담루아 크라 타푸 첨티핸청콩폼미오가 어, 까루나 이암 첨 타푸 첨마티가 울리 어 드안 깐야욘 까루나 이암 첨어테사 깐니 너이 크라. 프라와 꽃같이 타사카니 짜팟 뜨언깐냐 윤 툭비크라 푸콘 막마에크라 어니 능춤 이스나티크라 브라만이스나티크라 펑짜팟 어 블록파이크라 미라이라이양 콘여마카 오퐁키드와 티니 퐁폼 블록파이 다이카 데 마이미 티난 와, 푸콘 낭 마이크 랍라이라이콘콘여마이와 콩키 도아 푸아 콘니짜러투관크랍투관 봇 레오크라, 봇레오. 뛰지 마시고 천천히 이동하세요. 봇레오크라, 펑봇크라. 랍 펜스 위험해요. 약해요 그거. 다 나오세요 앞으로. 럼로아. 어 폰마이로아. 티나이 디과크라 오. 와. 오 팀아.

아, 아니, 씨큐어, 씨큐 所以嘛，卡 thích chăng lối 와, 대지 와, 테스칸 블루파이 여의도 크라, 와. 티니 라나한 크라 라나한 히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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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히유 카우 린 아이 크라 오 아니 아텃탓 가이 가이 탓 크라 가이 탓 어떤니 완

아, 안에 비판 원효 크라 어. 원효 숯불이 깜랑 숯불이 크라 어, 사왕 사왕 마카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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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수영장. 좋막. 어 와, 와 여의도 크랍. 여의도. 와. 어, 시 막. 어, 컵라면? 와. 나한테도뜨 어, 죄송합니다 네. 와, 와. 와. <laughs> 컴자จ <목소리> 아, 컴게인, 크랍. ขอ타เ라이 카. 송응원다이카ย่าง 오, ี้เท่าไ다고 오. 와. รั니ทร 크랍. 디마크라, <목소리> 아로틴 마크, 로튼 라 프로 테스카, 아니 빠이 론 메크라, 티 빠이 론메콘요 마크라, 쿠아콘 깜랑 러론 메크라, 로튼 마크라. 안녕, 니 김밥 드려요. 2 0 0 0원에입니다 어, 아니 글루어. 어, 아니 아보카도 크라. 피치 얼그레이, 쿠라까오로의 하십밭컵, 하스 아, 하십, 하십 원컵, 홈짜 아오니 컵.